치고 들어오면 돼요.
제가 빨리 빠져나가야
아니면 돼요. 제가
해야
해야 돼요.
들어가야
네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야, 먹어.
여기 그냥 치고 여기 또 반대 이렇게 치고 뒤에 있을 때 치고.
아, 끝. 다리 순하려고 했는데. 아, 힘들어.
여기들 됐어? 저런 놈들은 자식들이 내 체력이. 저거 저 고박사 저 걸렸으면 세이브다. 저 고박사 저쪽에 있었으면. 괜찮은데 이거? 고성이 같아.
헤드헤비 아니야? 보통 무조건 헤드헤비 될 것 같은데?
두 개야. 파워, 뭐 수비, 드라이브. 세 개야, 똑같아.
아, 죄송해. 아.
야, 바빠져 있고.
에?
바빠져 있고.
이거 원래 바빠도 했죠.
아, 나 오늘 화장실 있었어.
그래요? 레슨 받았으니까 그렇죠.
근데 오늘 레슨 받고 계속 거.
예.
바빠지고 지금 계속 달라. 와.
오, 잘 받았어, 성룡이 형.
아, 성형이! 어우. 동아 잘 쳤는데. 고박사. 고박사. 너 빨라. 너 빠르다고, 임마. 그렇게 던지고. 여기 진짜, 여기
아, 많이 쳤다.
니네 체력 남돌지?
<laughs>
야, 20살짜리들이 왜 뭘 힘들어? 야, 형, 니네 나이 때 새끼 점프. 야, 씨, 니네, 나도 꼴인데?
형님 빨리 결혼부터 하셔야죠.
누가?
<laughs> 결혼부터 하셔야죠.
너 웃었냐? 아니, 너 웃는 상 아닌데. 깨발자고 너 웃는 상 아닌데? 똥 씻는 상이던데? 응. 10년만 저거 쓰고.
2000회 이상을 치더라고요?
올라오는 브레이크라고.
현석이는 축구하는데 공부 잘할 것 같아. 나이가 젊어갖고 금방 될 거야.
현재요? 먼저 가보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
어, 들어가.
네.
현석이 쟤는 진짜 좀 운동 많이 하면 금방 늘.
농협 가고 나서 얘가 야근 많이 해.
진짜 그거 현석이 금방 늘지. 체력 좋고 저 나이에 진짜 우리는 이제 이럴 나이가 아니잖아. 천지 나이고 쟤네는 쭉쭉 올라가는 나이지.
어우, 쟤는 진짜 많이 올랐어.
그래?
엄청 많이 올란 거야, 쟤는.
그래. 더 오르지. 이거 우리 없었으면 세이브야. 아웃했어.
이름이 뭐예요? 그 친구 이름이?
성인데?
오늘 형한테 연락해서 온 거야?
어. 강정태.
강병태?
태훈아, 집중하자. 정신에 집중 좀 키우자.
쟤 군인인데?
요즘 군인들이 정신력이 없어. 동현이 형도 그렇고, 동현이 형도 시간 약속 더럽게 갖고 안 지키고 형도.
저 항상 거의 일발 오잖아요.
어? 아, 시간이 잘 지키는데,
거의 일발. 예.
좀 멘탈이 약해, 멘탈이. 야.
첫 게임에 너무 모든 걸 쏟았어요. 아까 첫 번째 음료수 게임인 줄 알고 모든 걸 쏟았어요.
알아. 너 오늘 사왔잖아, 너.
야.
또 사오라고?
예.
호박 계좌를 알지?
예?
호박 계좌 알지?
예.
계좌, 어.
17,000원이죠.
5만원.
<laughs>
야. 너도 희원한테 레슨 받아.
예?
금방 늘지.
저 레슨 받을 돈이 없어요.
레슨 받고 있냐? 돈이 없어? 이 새끼 맨날 돈이 없어, 이거는. 아니, 군만이가 돈 쓰는 애가 누가 있어?
여자친구 있어? 여자친구?
열심히 있어? 있어?
아, 여자친구 있구나.
이 새끼들이 여자친구한테 돈 올인하는 거야. 안 하고. 어쩐지 이 새끼. 아니, 군만이가 돈 쓸 게 없는데. 너 여자친구한테 맨날 쓰지? 여자친구 군인이야?
왜, 불 나갔어? 불 나갔어?
아, 영이
아, 공이 못 견딘다고?
야,
야, 한 60%로 때렸어?
군대 안 가냐? 싫어.
70%?
형 옛날에 잘 꽂아갖고 근데 이거 학교 배우러 갔더니 뒷모습, 50대 뒷모습도 이뻐 보이는데, 앞모습, 아유, 씨, 보이는데. 근데 카메라 앞에 척 나가자는 거 어떻게 되는데. 믿음이들은 줘라. 상대 공격 때문에 이제 신경 안 써. 야, 우리 병원에 간호사 내가
아, 진짜 힘들어.
정확하게 따라. 갈 때 나 써.
아, 찬스 볼에는 제가 다 막았어요.
봤어?
상당히. 네, 그런데 이지. 또 들어! 또 들어!
병원에서 들어가자.
오.
고맙다, 살아난다!
야, 그게 안 맞네. 그게 안 맞네. 아.
알고 있었습니다. 안 나오나? 가볼게. 너 보고, 목사. 그렇게 지금 비슷하냐, 임마. 왜 이렇게? 왜 이렇게, 왜 이렇게? 야, 니네 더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우리는? 머리 열렸다. 오우, 씨. 야, 저기다, 누군 잤어? 손 날라온 줄 알았어.
더 끄는 게 안 해? 이제.
왜 이렇게? 왜 이렇게?
화이팅 화이팅!
너 일주일에 3번 운동하지?
아니요? 잘 안 해요.
몇 번에?
여기 일단 여기서 한번 운동하면요, 다음날 운동 무조건 운동 못하고, <laughs> 일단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거.
아까 새끼 아 하고.
네, 진짜 없어요.
손 나이 먹으니까 실력 안 돼.
네.
높은 바꿔서 실력도 안 돼. 내가 조금은 좀 빨리 이길 수 있는데 그 세계에서는 지치기 때문에 내가 그냥 뛰는 게 진짜 포기해.
아니 아까 나는 그 친한 친구가 막 앞에서 드러블 싸우는데 내가 대각으로 먹는 게 못 받은 거야. 아, 가만히 있으니까 못 쳤다 그러는 거야.
그게 진짜 좀 이상한 것 같아.
계속 가르치려고 하는 거야.
그지? <laughs> 뭐 있나? 형수가 이래.
아니, 표정은 상관없는데 약간 안 되면 안 치려고 하는.
근데 운동을 또 하고 그러더라고.
네. 아, 안 되겠다. 아, 자존심 상해가지고 그때 그 뒤로 내가 모이지 안 했거든요. <laughs> 그냥 뛰었어 그냥.
정우야, 놀랬어? 형수 보고 놀래.
형 진짜 아파를 진짜 놀래요. 제가.
내가 걔는 대학을 할 때는 앞에서 좀 힘들니까 앞에서 잡아주고 해줘. 스매시 좋더라고. 그리고 그다음에 스매시가 싼 게 아니더라고.
네.
스매시가 싼 거거든요?
야.
갈게요.
게임 왜 많이 안 하더만.
아, 엘보 왔어요.
엘보 왔어? 아이고.
아니, 가지가지 한다. 진짜. 형님, 다음 주에 좀 저기 운동하세요.
예. 예. 솔직히 오늘 다 이긴 건데.
응?
<laughs>